오늘의 광고 영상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 네이버 애드포스트의 광고 수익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블로그 마케팅을 잘 할 수 있는지 이에 대한 제가 경험했던 노하우를 드리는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좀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블로그를 보시게 되면 한 달에 대략 한 조회수가 한 500에서 많게는 한 1000건 정도 최근 한 달 사이에 보게 되면 그 정도의 조회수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제 블로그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제 블로그에 대한 부분 잠깐 보여드리고 조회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애드포스트에 대한 광고 수익이 어떻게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네이버 통계 부분 들어왔는데 오늘 하루만 조회수가 한 500건 정도 발생이 되었고요. 그래서 보시면 바와 같이 많으면 한 900건, 최근 한 2주 정도로 봤을 때 많으면 한 900건, 적어도 한 500건 정도, 그 정도의 조회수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유입 경로는 다양하게 대부분 검색을 통해서 유입이 되고 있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그러면 저와 같이 예를 들어서 하루에 조회수가 한 700에서 1000건 정도 조회가 되고 있고, 그리고 작성한 게시물이 제 블로그가 있다 어느 정도 최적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는 상단에 대부분 잘 노출이 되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 제가 최근에 작성한 게시물이 저는 한 2, 3일에 한 건 또는 이틀에 한 건 정도는 꾸준히 제가 컨텐츠를 올리고 있고요. 최근에 작성한 게 이제 제가 스타필드에 다녀왔었던 경험을 좀 마케팅 관점에서 적은 것도 있고, 경영지도사 입장에서 본 부동산 정책이라는 부분도 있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경영지도사 입장에서 본 부동산 정책이라는 게시물이 지금 한 최근에 작성을 했는데, 조회수가 1000건 가까이 됩니다. 900건 정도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경영지도사로 했을 때 제가 작성한 게시물이 1순위에 노출되고 있고, 부동산 정책이라는 키워드로 했을 때도 지금 보시면 같이 지금 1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경영지도사도 지금 한 1000건 이상, 부동산 정책도 역시 그 이상의 조회수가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러한 키워드들로 지금 유입이 된 게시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저의 누적된 게시물을 통해서 하루에 500건에서 많게는 1000건 정도 조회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의 광고 수익이 발생되는지를 제가 지금 공개를 하고자 하는데, 솔직히 그 금액은 미비합니다. 얼마 되진 않아요. 솔직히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거의 네이버 유저들이 구글 애드센스 기반으로 좀 많이 넘어가고 있다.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이제 다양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 정도 이제 웬만한 키워드들은 상위에 노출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1000건 정도의 조회수 발생시키는 게 솔직히 쉽진 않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쉽진 않음에도 불구하고 대략 올해 2018년 1월부터 9월달까지 대략 한 8만원 채 안 되죠. 예, 수입 예정액이. 재밌는 것은 저의 컨텐츠는 계속 누적되고 늘어나고 있는데 광고 수익은 거기에 반대로 오히려 줄고 있다는 거죠. 그게 뭔고 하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좀 더 와닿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2017년 1월부터 12월까지 데이터를 제가 공개를 하고자 하는데, 뭐 많이 들어왔을 때는 4만원 정도 들어왔고요. 그래서 2017년도 같은 게 누적으로는 한 2만원 정도 들어왔네요. 좀 역설적이게도 2017년도보다는 2018년도에 누적 게시물이 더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로 이제 광고 수익은 오히려 더 줄어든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그럼 2016년도도 한번 볼까요? 2016년도를 보시게 되면 또 재밌는 현상은 역시 20만원 정도 되네요. 그래서 재밌는 게 일단 전체적인 금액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것이 사실이고요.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이제 광고 수익 자체가 지금 오히려 더 컨텐츠는 계속 늘어나는데 줄고 있다라는 게 오히려 좀 재밌는 현상이다라는 거죠. 지금 2018년 9월 달까지 채 10만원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맥시멈 뭐 한 10만원 초반대, 많아야 15만원 이제 연간 단위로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금액은 얼마 되진 않습니다. 솔직히 얼마 되진 않죠. 솔직히 제가 꾸준히 이틀에 또는 3일에 한 건 정도 콘텐츠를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은 행동이죠. 뭐 블로그를 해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 근데 제가 뭐 블로그를 하는 이유는 뭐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이제 경영지도사나 이제 경영 컨설팅 활동을 하면서 제가 경험했던 부분들, 창업, 마케팅, 자기경영 관련된 부분에 대한 내용을 올리고자 함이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제가 실제 현장에서 컨설팅을 함에 있어서 검색에 노출이 필요한데 이에 대한 좀 도움이 좀 필요한, 즉 서비스나 제품에 대한 품질은 괜찮은데 이에 대한 홍보가 필요하신 그런 이제 고객사를 만났을 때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그런 진정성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애드포스트 수익에 대한 부분은 제가 공개를 했고요. 근데 지금 중요한 부분은 지금 블로그 최적화와 저품질에 대한 부분인데, 이에 대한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 한번 파워포인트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희 강의 교환 중 일부이기도 한데요. 아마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의 컨텐츠는 아마 여기서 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블로그 마케팅을 한다라는 부분은 유망 고객이 있을 경우에 우리가 뭔가 검색이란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뭐 Search Engine Optimization, 뭐 검색 최적화 엔진이란 말을 쓰는데, 뭐 굳이 그런 용어를 쓰지 않더라도 내가 서비스하고 있는 아이템에 대해서 관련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나의 채널이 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나의 직접적인 채널이건 아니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통한 경우이건 뭔가 상당히 노출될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마케팅적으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검색 마케팅, 뭐 네이버 입찰 광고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블로그 마케팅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검색 마케팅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이 계속 바뀔 거기 때문에 정답은 아닙니다. 결국 네이버 검색 마케팅의 상단 노출을 위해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뭐 이것이 설령 지금 만약에 이것이 설령 맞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네이버 검색 로직은 또 변경이 될 겁니다. 과거에 만약에 그 검색 로직이 맞다고 하더라도 오늘의 검색 로직은 또 다를 수가 있어요. 뭐 C랭크라든지 아니면 뭐 다양한 네이버 검색 로직들, 최근에도 물론 그런 로직들이 지금 언급되고 있는데, 제가 실제로 한 4, 5년 정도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니까 제가 뭐 슈퍼 파워 블로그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회수가 1000건 정도 된다라는 거는 제가 제 통계에서 실제로 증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회수 한 1000명 정도의 트래픽을 유지하는 블로그를 유지하는 제가 사용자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다 인지를 하시겠지만 결국에는 진정성 있는 컨텐츠가 핵심이더라는 거죠. 설령 나의 블로그가 지금 최적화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사로 예를 들어 가지고 홍보성 포스팅이 지속적으로 누적된 한 두 건이든 세 건이든 계속 그렇게 누적이 되어 가지고 누가 봐도 특정 학원 홍보를 위한 홍보성 포스팅이라고 판단이 되면 어떤 형태가 발생이 되냐면 네이버의 검색에서 그 블로그에 들어갔을 때 내용을 보고 바로 빠지는 거죠. 들어갔다가 또 빠지게 되고, 그러면 거기에서 해당 블로그에서 체류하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짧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른 블로그에 들어갔는데 해당 블로그에서는 뭔가 내가 찾고자 하는 이제 뭐 사회복지사가 되었건 그 관련된 정보들이 조금 개인의 경험과 진정성 기반으로 좀 읽을 거리가 제공된다라고 하면 해당 블로그에서는 좀 더 체류 시간이 오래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블로그에서는 해당 게시물도 보고 또 다른 게시물도 보고 하다 보면 페이지 조회수도 늘어날 것이고 그 페이지에 체류하는 시간 자체가 늘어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A의 블로그는 들어갔는데 이제 학원 홍보성 포스팅이기 때문에 들어갔다가 바로 백하는, 그래서 체류 시간이 뭐 2초, 3초, 길어야 5초 정도인 A인 경우와 B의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검색해서 들어갔는데 뭔가 볼만한 그런 컨텐츠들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또 해당 블로그 내에서도 다른 블로그 내용도 이제 클릭을 유도하게 하는 뭔가 그런 진정성 기반이라고 하면 그런 컨텐츠들이 많은 블로그는 최적화의 과정을 거쳐간다는 거죠. 아마 그런 맥락에서 지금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진정성으로 귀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최적화되어 있는 이제 블로거라고 하더라도 뭔가 그런 상업적인 컨텐츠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중복적으로 뭐 3건, 4건, 5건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 순식간에 저품질로 빠질 수 있는 부분이고요. 반대로 저품질에 빠져 있거나 또는 이제 막 시작하는 블로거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진정성을 기반으로 한 컨텐츠들을 지속적으로 내용을 쌓아준다라고 하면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운영을 하다 보면 물론 이제 완전 A급 키워드, 한 달에 이제 뭐 1000건 이상씩 되는 키워드들은 노출이 어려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C급, B급, A급 키워드들을 이제 검색 상단에 노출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질 것이고, 제가 봤을 때 한 6개월 정도 그렇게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 아마 제가 운영하는 수준, 즉 조회수 한 1000건 정도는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는 마치 우리가 다이어트와 유사하다라고 보는데요. 보통 다이어트 할 때도 성공하려면 3개월, 6개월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다이어트 우리가 방법을 몰라서 못하기보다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데 실제 실행이 어려워서 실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듯이 아마 블로그 마케팅 또한 이와 유사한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정리한 해야 될 부분과 하지 말아야 될 부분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블로그를 운영한다라고 하면 블로그 최적화 과정에 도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요. 물론 저품질에 빠졌다 하더라도 다시 이러한 과정을 밟는다라고 하면 역시 최적화 과정을 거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최적화 과정을 거친다라고 하면 제가 보여드린 바와 같이 이제 웬만한 키워드들은 뭐 1000건에서 뭐 한 1000건 단위의 키워드들, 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키워드들은 1페이지 또는 1, 2페이지를 넘어서 뭐 한 1, 2에서 3위 정도, 예를 들자면 그렇게 상단의 노출이 굉장히 용이할 것이고, 상단의 노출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사업적으로 운영한다라고 하면 역시 홍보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제가 영상을 마치고자 하는데요. 영상의 컨텐츠는 기본적으로 진정성을 기반으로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설령 나의 블로그가 최적화가 되어 있더라도 하더라도 홍보성 컨텐츠들이 단순 이제 뭐 abusing이라든지 이제 트래픽을 유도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 그런 목적의 게시물이 몇 건 쌓인다라고 하면 바로 다음 날에도 저품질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동일한 홍보 내용이라 하더라도 가능한 좀 진정성을 기반으로 컨텐츠를 작성해 줌이 좋다라고 오늘은 그렇게 제가 조금 조언을 좀 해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마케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컨텐츠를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